자, 카메라 돌아갑니다. 네? 빠밤.
요이.
랄랄라 랄랄라.
냉풍기 필요하신 분, 냉풍기.
어?
냉풍기. 자, 만 원부터 시작할게요.
이만 원.
여기 여기 삼만 원.
삼만 원 나왔습니다. 삼만 원.
더 하실 분 없으세요?
삼만 원 낙찰됐습니다.
어?
뭐예요?
어이구야, 차키 나왔네.
샤키 같은 거는 버리지 마시죠.
그럴까요?
예.
이 조심하셔야 돼, 계란.
네.
<laughs> 터지면 터지면 화생방입니다.
어우. 이거 계란 흔들어 봤을 때 비, 어, 이거
괜찮아?
굳었는데?
네, 거의 거의 병아리 나오겠다니까 이거.
자, 실험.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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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어, 구운 계란이야?
어?
아니면 썩어서 그렇게 된 거야?
아, 썩어가지고 흰자는 없어졌어요. 노른자만 남았어요. 야, 이거 비워야겠다.
어?
여기 한라봉 하나씩 먹어요.
스마트 스마트.
한라봉 하나씩 먹어.
오, 들어있어.
어? 한라봉.
아, 씨. 와, 이거 한라봉 맞아요?
한라봉 한라봉.
미라.
껌인 줄 알았어요. 음. 아, 이거 다 은박지였구나. 아, 이거 한강 라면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러니까 한강라면.
야,
한강에 나갈까?
이거라도 분위기 내야죠. 오.
박스 갑니다. 박스. 박스.
이 박스 팔아도 한 삼, 몇천 원 나오겠는데?
어, 존나 무거운데?
태기롭게 들었다가 너무 무거워. 이것 오케이.
많이 하면 찢어진다.
야, 뭐 그냥 게장부터 김치에 바리바리 싸놓으셨네 그냥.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냄새 별로 안 심한 거예요. 복분자.
이천이십일 년이야.
와, 나, 와, 이거 털인 줄 알았어. 진짜 돼지 털인 줄 알았어, 진짜로.
이천이십일 년이야.
응? 분이 담배 밖에 참신약 있더라고요.
백종원 양념 소고기.
와, 이거 뭐야? 아,
뭐예요 이게? 아, 뭐 떡볶이 소스 같은 게.
네, 깜짝이야.
어우.
뭡니까?
알 수 없어요.
음, 그 마카로니 그 약간 그 모양처럼 생겼는데. 저는 치킨을 남겼다는 사실을.
아, 용납할 수 없어?
예.
<laughs>
이거 지났겠죠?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와. 야, 이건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저거 열어야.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죠?
하... 가볼까요?
봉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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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지. 네, 네, 네.
어우씨 뭐야 이거.
어,
아우 들러붙었어.
자, 봉인, 봉인.
다, 다시 봉인.
봉인, 봉인.
어, 봉인.
근데 이렇게 벌레 죽은 게 이렇게 많으면은, 그러니까 여름에는 항상 얘네가 다 공중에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얘네가 다 죽으면서 시체됐다는 건데, 와, 그거 어떻게 살았을까?
음. 근데 여기서 생활을 했다는 거잖아.
진짜 못 살 텐데, 진짜로. 컴퓨터 팬 안에 날벌레 다 껴있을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버리실 거죠?
예, 예, 버리는 거.
지금.
이게 이렇게 되냐, 진짜.
야, 진짜 이거 보면 <laughs> 진짜 피 흘리면서. 와.
여기 여기도 사이에 뭐가 많네.
얘도 버려, 버려요?
어, 버려.
야, 이 정도면은 이거 맨날 베고 잤으면은 얼굴에, 얼굴부터 두피까지 여드름 다 생겼는데.
냉장고 복불복 갑니다. 안 내면 당첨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어씨, 가위바위보.
와!
카메라 들고 있는 두 사람.
안 내면 당첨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어.
어.
어, 냄새.
아유. 와, 바닥 봐, 바닥 와 미쳤어.
와.
근데 이거를 만약에 들깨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더럽지 않아. 흩날린다, 흩.
흩날려라 들깨.
와.
야,
구석구석 그냥 구덩이가.
구데기 파라다이스네. 와, 그러고 보니까 완전 그냥 새 거였었네, 냉장고가.
그러니까 아무도 안 쓴 것 같아.
음, 어떻게 구데기가 살았지, 저기 새 거였는데.
이게 냉, 냉동고는 쓴 거지?
자, 청소된 냉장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광고 뒤에. 따라라라라. 오, 아주 깨끗합니다.
내가 함정
자, 청소기, 청소기 돌격합니다.
네.
청소기 돌격.
돌격대.
아, 이야. 이제 완료인가요?
완료입니다.
진짜 완전 새 겁니다, 여러분.
와우.